이 디지털 시대의 영성이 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, 그렇지 않으면 이 디지털 기술이 답이 될 수가 없어요. 디지털 시대의 영성이 뭐냐? 예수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이에요. 사실 예수님과의 연합이 디지털 시대의 영성과 굉장히 흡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내가 그렇게 믿고 그분과 동행할 수 있을까? 그게 오프라인 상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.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세요. 그런데 지금 나와 같이 있다고. 나와도 같이 있고 저 사람도 같이 있고 저 미국에도 같이 있고, 이런 개념이 오프라인 상의 이 상황에서는 쉽게 이게 잘 이해가 안 돼요. 그런데 디지털 시대에서는 너무 쉽게 이해해요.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. 중요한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, 그분에게 초점을 맞춰서 돼요.